다 같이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셨느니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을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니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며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어제 말씀으로 우리는 예수님만이 영원하고 온전한 대제사장이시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고 흠이 없으시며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항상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해 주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힘들 때마다 나를 위해 기도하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것으로 인해 위로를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다시 한번 예수님에 대해서 강조하는 말씀인데요. 어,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말의 요점은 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어, 대제사장이 되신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대제사장이 예수님이시다라는 사실도 중요한데요. 더 중요한 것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말입니다. 어제 말씀처럼 구약의 대제사장은 우리와 같은 죄인 중에서 법에 따라 선택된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처럼 죽어야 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나 이제 우리는 구약의 대제사장과는 비교가 안 되는 영원하고 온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 사이에 진정한 중보자가 되셨으며 이제 십자가의 보혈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죠. 그런데 왜 예수님은 구약의 대제사장들처럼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계실까요? 그 이유를 오늘 본문 삼 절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읽어보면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어, 대제사장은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해 세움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도 마땅히 무언가를 드릴 것이 있어야 하는데요. 그런데 예수님은 단번에 십자가에서 자신을 예물로 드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구약의 또 다른 제사장이 되실 필요가 없었던 것이에요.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은 더 아름다운 대제사장 직분을 얻으셨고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 것이죠. 어, 그렇다면 오늘 본문 팔 절에서는 왜 사람에게 새 언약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첫 언약이 흠이 있었다라고 말을 해요. 첫 언약은 율법을 말합니다. 율법의 언약은 율법을 지키면 산다라는 약속인데요. 율법도 사실은 지키기만 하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옛 율법을 돌판에 새겨두고 사람이 이를 지키는 것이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조건이 되었죠. 그러나 문제는 사람이 연약하여서 율법을 지키지 못할 때가 문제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죄를 지으면 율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율법이 가진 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사람을 심판하시기보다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율법에 의해서 사람들이 정죄를 받기 때문에 사람으로 다시 한번 구원의 길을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죄인인 우리에게 예수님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 언약입니다.
새 언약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기초로 어떤 죄인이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것에 대한 약속입니다. 새 언약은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불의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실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람의 회개의 행위가 용서의 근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희생적인 죽음이 죄의 용서의 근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새 언약이 무엇이냐? 새 언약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값없이 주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율법이라는 옛 언약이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었던 구원의 문제를 새 언약이신 예수님이 해결하여 주셨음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용서의 은혜를 의심하거나 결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며 우리가 연약함을 느낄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용서하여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긍휼로 덧입혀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이것을 기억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날마다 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새 언약의 시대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하고 새로운 언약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새 언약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맺은 것이며 온전히 성취하신 것이기 때문에 결코 이제는 파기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죄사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으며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능력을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므로 새 언약의 백성이 된 자로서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옛 언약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힘쓰시기 바랍니다. 사탄은 우리로 옛 언약, 율법대로 살라고 믿음을 지키기 위한 또 다른 율법의 얽매이라고 우리를 추궁할 것이지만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기 때문에 구원을 주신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하나님 신앙을 붙든다면 구원의 날에 할렐루야를 부르며 주님을 맞이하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은혜 아래 사십시오. 은혜의 감격을 누리며 사십시오. 새 언약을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가 하나님의 원하심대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죄도 많고 흠도 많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를 주님은 끝까지 외면하지 않으시고 사랑해 주셔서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율법의 완성을 이루시며 우리로 구원의, 구원을 은혜의 선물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늘 연약합니다. 우리는 늘 넘어집니다. 우리가 다시 옛것으로 돌아가려는 본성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주님, 다시 한번 주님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믿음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새 언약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을 향한 시선이 올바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은혜로 날마다 새 힘을 얻으며 하나님께는 영광을 올리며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는 본이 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나온 주의 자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크신 은혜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